우리를 아프게 하는 폭력. 남친이 왜 없냐고 물어봤을 때, 결혼 안 하냐고 물어봤을 때, 직장은 구했냐고 물어봤을 때, 남의 사생활에 대해 왜 안 하냐고 묻지 마세요. 사실상 아주 작은 폭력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대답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 라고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이잖아요. 알고 보면 참 폭력적인 말. 넌 왜? 이미 타인에 의해 규정된 나. 너답지 못해. 나다운 게 어떤 건데? 넌 남자답지 못해. 여자답지 못해. 나를 평가하는 너로 인한 상처들. 너희 집은 몇 평이야? 너희 차는 뭐야? 왜 그런 말에도 귀가 먼저 죽고 들어가야 할까요? 어긋난 기준으로 서로를 평가하는 사람들, 아이들까지 성적대로 아이들의 반을 편성하는 어른들도 있죠. 공부 잘하면 장미반, 못하면 잡초반. 이런 일을 직접 당했을 때의 상처에 모두들 참지 말고 같이 공감해 주셔야 돼요. 도대체 저렇게 분류하고 구분하는 사람들의 생각은 어떤 걸까?